뭘 이제부터 여자야. 나 목소리 나도 왜 여린지 몰라. 아니, 조선시대에는 언니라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조선시대가 아니잖아. 어째서 내 방송만 지금 조선시대에 머물러 있는 거야. 아, 내가 초반에 아무렇게나 불러도 된다고 했던 게 아니었어. 아, 내가 언제부터 언니가 된 거지. 누나라고 하지 마. 아니야, 그냥, 그냥, 그래. 차라리 누나나 언니라고 해라. 그건 아닌 것 같아. 그게 아싸야? 오빠는 네가 싫지 않을까? 내가 봤을 때 너는 네가 싫어할 것 같은데.